안녕하세요. 공항철도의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리포터 오윤입니다. 오늘은 공항철도의 임직원들 그리고 가족분들과 함께하는 특별한 나눔이 있다고 해서 찾아봤는데요. 저도 얼른 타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항철도 사회봉사단과 임직원들의 가족들이 참여하는 이번 공항철도 사랑의 희망빵 만들기 봉사는 함께 마음을 모아 빵을 만드는 제빵 봉사입니다. 기쁨으로 함께 참여한 만큼 더 의미 있고 따뜻한 현장입니다. 네, 이렇게 사랑을 가득 담아 만들어진 빵들은 인천 지역 취약계층에게 전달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희망빵 만들기 봉사에 어떻게 해서 참여하게 되셨나요?
네, 작년에 혼자 한번 빵 만들기 체험을 하고 난 다음에 가족과 함께 했으면 좋아서 가족이랑 같이 신청을 하게 됐습니다.
저희 회사에서 좋은 취지로 이런 봉사활동을 한다고 해서 가족 아들과 함께 참가하려고 좋은 자리에서 참가하게 됐습니다.
그럼 오늘 아버지와 함께 참여하게 됐는데 소감 부탁드릴게요.
일단 재밌었고 뜻깊은 추억이 됐던 것 같아요.
아빠와 같이 해서 좋고요.
어떻게 보면 기억에도 남고 또 어릴 때 추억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계속 봉사에 참여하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네, 물론 항상 이렇게 기회가 주어진다면 계속 참여하겠습니다.
다음에도 할 수 있으면 한 번 더 했으면 좋겠어요.
네, 그럼요. 뭐 매번 참여하고 있고요. 또 내년에 또 하는 봉사활동 또 참여할 예정입니다.
다른 여러 가지 봉사활동도 만들어져서 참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산으로 들로 떠나는 가을 주말. 이렇게 뜻깊은 일에 동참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게 정말 감동적인데요. 이뿐만이 아니라 공항철도 사회봉사단에서는 다양한 봉사활동과 환경 정화활동을 주기적으로 지속하며 ESG 경영을 실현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승객들의 안전과 편의뿐만 아니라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공항철도의 희망빵 만들기 봉사현장이었습니다. 빠르고 편한, 그리고 사랑이 넘치는 공항철도.